자, 영포자를 위한 구조 분석 독해 어린 왕자 세 번째 시간입니다. The grown-ups' response this time. 자, the grown-ups' response가 문장 맨 앞에 위치한 주어가 되죠. 자, response, 반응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어른들의 반응은 this time, 이번에 어른들의 반응은 was to advise me. 자, was 이었다. 뭐였다? 바로 to advise me 였다. 자, advise 충고하다. 충고하는 것이었다. 자, 충고하려면 충고할 대상 필요하겠죠. 그래서 충고할 대상 me가 이렇게 목적어로서 위치하고 있죠. 나에게 충고하는 것이었다. 자, 더. 자, 나에게 충고를 하는데 내가 무언가를 하라고 충고를 하겠죠. 즉, 여기에 나오는 me가 행동을 해야 될 것이 뒤에 나올 겁니다. 자, 뒤에 보니까 to lay aside my drawings of boa constrictors, 뭐 whether from the inside or the outside 해서 쭉쭉쭉 나오죠. 바로 여기 나오는 충고하는 대상인 me, 그리고 그 me가 행동해야 되는 me에게 어떤 내용을 충고하는지가 뒤에 계속 나오게 됩니다. 일단 보죠. To lay aside. 자, 뭐 하라고? To lay aside 하라고. 자, lay aside 하면 무엇 무엇을 제쳐놓다 라는 뜻입니다. 자, 여기서는 제쳐놓다 혹은 집어치우다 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가 있겠죠. 자, 집어치우고 제쳐놓으려면 대상 필요하겠죠. 바로 그 대상이 my drawings가 됩니다. 목적어가 되는 거죠. 자, my drawings, 나의 그림을 집어치우라고. 어떤 그림이죠? Of 전치사 플러스 목적어가 꾸며주죠. 보아뱀의 그림을 to lay aside, 집어치우라고. 자, 누가 집어치우죠? Me, 내가 집어치우는 겁니다. 자, 충고하는 대상이 me고 그 me에 대한 충고 내용이 뒤에 위치한다라는 점 기억하셔야겠죠. 자, whether from the inside or the outside. 자, whether 다음에 from 전치사 목적어 나왔죠. Or outside 이것도 같은 목적어가 됩니다. 자, whether는 뭐뭐인지 아닌지 혹은 뭐뭐이든 아니든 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from the inside 안쪽이든 or the outside 바깥쪽이든 상관없이 to lay aside my drawings of boa constrictors 보아뱀의 그림을 지워치우라고 어, to advise me 나에게 충고하는 것이죠. And devote myself instead. 자, and 그리고 뭐 하라고? Devote myself 몰두하라고. 자, devote oneself to 나오면 어디 어디에 몰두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to가 뒤에 나오죠. 자, 몰두하는 대상이 쭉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쭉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중간에 instead가 있죠. 이 instead는 devote myself를 꾸며주는, 정확하게 말하면 부사라고 합니다. 자, 대신에 몰두하라고. 자, 어디에? To geography, 지리학, 그리고 to 어디에? History, 역사, and to arithmetic, 산수, 그리고 to and grammar, 문법에 대신 몰두하라고 말하는 것이죠. 자, this is why. 자, 이것이 이유이다. 뭐냐? At the age of six. 자, 내가 여섯 살 때 I gave up. 내가 포기했던 이유이다. 자, Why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면 주어가 동사했던 이유가 됩니다. 그래서 this is why 이유인데 어떤 이유? At the age of six, 내가 여섯 살 때 I gave up, 내가 포기했던 이유이다. 자, 그런데 포기하려면 포기할 대상 필요하겠죠. 그래서 포기할 대상이 뒤에 나옵니다. What might have been a magnificent career as a painter. 자, what 뭐뭐 하는 것입니다. Might have been이 바로 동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might 같은 경우에는 조동사로서 현재 또는 과거의 가능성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자, 될 수 있었던 것이죠. 뭐가 되는 거죠? A magnificent career. 자, 멋진 직업이 될 수 있었던 것. 뭐로서? 전치사 플러스 목적어, painter. 화가로서 멋진 직업이 될 수도 있었던 것을 I gave up. 내가 포기했던 이유이다 라는 뜻이죠. I had been disheartened. 자, I 나는 had been disheartened가 바로 동사가 되죠. 자, had 플러스 피피 나오죠. 자, 완료형으로서 했다입니다. 그런데 be 플러스 과거 분사, 이건 수동태로서 당하다라고 해석해주면 됩니다. 했다와 당했다 함께 해석하면, 자, disheart 같은 경우에는 낙심하게 만들다니까 낙심이 되었다죠. 그래서 나는 낙담을 했다. 낙심이 되었다. 자, 뭐로 인해서? by 전치사 플러스 목적어. by the failure. 자, 실패로 인해서. 자, 실패인데 어떤 실패? of 전치사 플러스 목적어. Of my drawing number one and my drawing number two. 자, 나의 작품 일 호와 나의 작품 이 호의 실패로 인해 I have been disheartened. 나는 낙담되었다 라는 뜻이 됩니다. 자, 여기서 전치사는 목적어를 받는다고 했습니다. 근데 목적어가 가운데 and를 끼고 두 개를 한꺼번에 받아준 겁니다. Grown-ups never understand anything by themselves. 자, grown-ups, 어른들은 주어죠. 자, never understand 동사 왔습니다. 절대 이해하지 못한다. 자, 무엇을? 대상 필요하겠죠. Anything, 어떤 것도 절대 이해하지 못한다. 어떻게? By 전치사 플러스 목적어 by themselves. 자, by oneself 하면은 스스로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themselves, 그들 스스로는 grown-ups never understand anything. 어른들은 절대 어떤 것도 이해하지 못한다라는 뜻이죠. And it is tiresome. 자, and it is tiresome. 그것은 성가시다. 자, 여기서는 이게 가주어인데 바로 뭐가 성가시는 것인지에 대해서 뒤에 나오게 됩니다. 자, 보니까 자, for 전치사 플러스 목적어 children 나오고 to 다음에 동사 원형 이렇게 위치해 있죠. 자, 이게 바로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되고 여기가 바로 to부정사로서 이게 진짜 주어가 되는 겁니다. 자, 어려우면 해석을 한번 이렇게 해봅시다. 자, to부정사가 이렇게 있을 땐 이거는 무엇 뭐 하는 것이라고 일단 해석합니다. 자, 하는 것, 물론 명사적 용법일 때이지만 하는 것이라고 해석됩니다. 자, 그런데 앞에 이 for 다음에 목적어가 와서 누구누구 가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for 다음에 목적어가 to부정사 하는 것이라고 해석되어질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보죠. 자, for 다음에 목적어 children 왔죠. 아이들이 to부정사 하는 겁니다. 아이들이 to be always and forever, 그리고 항상 영원히 뭐 하는 거죠? explain, 설명하는 거죠. 자, 설명할 대상 things, 어떠한 것들을 그들에게 설명하는 것. to 전치사 플러스 목적어 them, 그들에게. 바로 아이들이 항상 그리고 영원히 설명하는 것은, 그들에게 항상 영원히 설명하는 것은 is tiresome, 성가시다 라고 해석해 주면 됩니다. 자, 누가 설명하는 거죠? For children, 아이들이 설명하는 겁니다. So then, 자, 그래서 그 후에 I, 나는 choose, 선택했다. 자, 선택하려면 대상 필요하죠. 바로 목적어 another profession. 자, 다른 직업을 선택했다. And 그래서 뭐 했다? I 다시 내가 learned, 배웠다. 자, 뭘 배웠냐 보니까 to pilot airplanes를 바로 배웠다라는 뜻이죠. 자, pilot 한다면은 조종하다, 조종사라는 뜻인데 여기선 조종하다입니다. 조종할 대상 필요하겠죠? 바로 그 조종할 대상이 airplanes가 되는 것이죠. 비행기를 조종하는 것을 and I learned, 나는 배웠다 라는 뜻이죠. 자, I have flown, 나는 have 플러스 pp 날아왔다. 자, a little, 좀 날아왔다 라는 뜻이죠. 어디를? Over all parts, 모든 부분들을, 어디에 대한 모든 부분들 of the world. 자, 전치사 플러스 목적어, 세상의 모든 부분들을 I have flown a little, 난 좀 날아왔다 라는 뜻이죠. And 그리고 it is true. 자, 이것은 사실이다. 자, 뭐가 사실이냐가 뒤에 나오는 겁니다. That부터 쭉 나오는 여기까지가 바로 뭐가 사실이냐에 대한 진짜 주어가 되는 것이죠. 자, geography. 자, 지리학이 has been 이었다라는 것. Very useful. 매우 유용했다라는 것. To 전치사 플러스 목적어 me 나에게. 자, it is true. 이것은 사실이다. 뭐가? Geography has been very useful to me. 자, 지리학이 나에게 매우 유용했다라는 것은 사실이다. 자, at a glance. 자, 한눈에, 첫눈에라는 뜻입니다. 자, 한눈에, 첫눈에 I 나는 can distinguish. 나는 구별할 수 있다. 자, distinguish A from B라고 하면은 A와 B를 구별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A, China from B 왔죠. 차이나와 애리조나를 I can distinguish. 나는 구별할 수 있다는 뜻이죠. 자, 좀 더 뭐 구체적으로 본다면 distinguish 자체가 구별하다라는 뜻이죠. 자, 구별하려면 구별할 대상 뒤에 오겠죠. 그래서 China가 바로 목적어가 됩니다. 어, 중국을 구별할 수 있다. 근데 어디로부터? From 전치사 플러스 목적어. 자, 애리조나로부터 차이나를 나는 구별할 수 있다 라고 해석이 되는 것이죠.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If one gets lost in the night. 자, if 만약에 one 누군가가 get lost 길을 잃어버린다면 언제? In 전치사 플러스 목적어 in the night 밤에 길을 잃어버린다면 such knowledge is valuable. 자, such knowledge 이런 지식은 is 이다 valuable 가치가 있다라는 뜻이죠. 자, 여기까지 영포자를 위한 구조 분석 독해 어린 왕자 세 번째 시간이었습니다.